제길.
터무니없는 녀석이군. 다른 녀석이었다면 처음 한 방에 기절을 했거나 전의를 상실했을 텐데 내 공격을 세 방이나 버텨낸 건 대원들 중에서도 네가 처음이지. 그 투쟁심 하나만은 인정해주지. 너는 오늘부터 늑대개의 일원이다.
누구 마음대로.
죽음 또는 복종, 네가 선택할 수 있는 건 이 둘 중 하나뿐이다.
나는 누구한테도 복종 안 해.
아니, 하게 될 거다. 선물을 주지.
두고 봐. 난 강해지겠어. 강해져서 네 녀석들을 전부 썰어주겠어. 누구보다 강해질 거라고.
<laughs> 강해지고 싶다면 내 지시에 따르도록. 오늘부터 내가 너의 트레이너다.
겨우 이 정도야? 더, 더 나를 흥분시켜보라고. 이 정도가 아니야. 더 강한 녀석과 싸워야 해. 그래서 최강이 되겠어!
더 강한 녀석을 원한다는데, 애쉬?
재미있겠군. 그렇다면 우리가 더 강한 녀석을 준비해주자고. 그 녀석처럼 우리의 특기도 트레이닝이니까 말이야.
<laughs> 그러다가 쟤 확 죽어버리는 거 아니야?
이 정도로 부서질 장난감이라면 어차피 앞날이 뻔하잖아. 저 만들어진 녀석에게 닥칠 시련은 이제 막 시작됐을 뿐이라고.
<laughs> 맞아. 이제 막 시작됐을 뿐이지. 그리고?
그리고 결코 끝나지 않을 거다.
그 몸이 재와 먼지가 될 때까지. <laughs>